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교계 뉴스와 함께하는 C채널 리포트 플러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70여 년 전 한반도에 큰 아픔과 상처를 남겼던 6.25 전쟁을 상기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함께 모인 군 장병들과 목회자, 성도들은 다시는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고 영원한 평화와 번영이 정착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김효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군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민족의 비극 6.25 전쟁은 한반도에 크나큰 상처와 아픔을 남겼습니다. 전쟁이 발발한 지 68년의 시간이 지난 2018년 6월, 15,000여 명의 기독장병들은 총과 칼 대신 기도의 손과 찬양의 입을 통해 이 땅에 다시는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주여 부흥을 주옵소서를 주제로 열린 이번 구국기도회는 한국군종목사단과 한국기독군인연합회가 공동 주최했으며 올해로 28회째를 맞았습니다. 첫날 개회예배에서 오직 성령으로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기독장병들은 국가의 미래와 희망이라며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함을 받은 작은 예수가 되어 국가와 민족의 복음화를 책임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열심히 말씀 읽으면서 말씀과 동행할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은혜에 임해서 위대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꿈이요 희망이요 미래입니다.
이어 한국기독군인연합회 회장 정경두 공군대장은 전쟁과 가난에서 대한민국을 일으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잊지 말고 기억하자며 주님께 전심으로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이 땅에 부흥과 진정한 평안을 허락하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분단과 대립, 갈등을 넘어 평화와 번영으로 갈 수 있는 매우 중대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부흥, 평화와 번영의 새 역사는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이번 성회에서는 이외에도 부전교회 박성규 목사, 한국군종목사단장 김성일 목사, 군선교연합회 곽선희 이사장 등이 강사로 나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으며 헤리티지, 컴패션 밴드 등의 찬양 집회도 진행됐습니다. 2박 3일 동안 이어진 성회에 참가한 1만 기독장병들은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 한국교회의 부흥과 평화를 만들어낼 불씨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
6.25 한국전쟁 발발 68주년 기념으로 새에덴교회와 한민족평화나눔재단이 해외 참전용사를 초청해 지난 17일 보은 평화기원예배를 진행했습니다. 12년째 이어지고 있는 이번 행사에서는 흥남 철수작전과 장진호 전투의 참전용사와 가족들이 초청돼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6.25 전쟁 당시 중공군의 개입으로 압록강 장진호 전투에서 큰 피해를 입었던 국군과 유엔군은 흥남부두에서 철수 작전을 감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 해군 소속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25만 톤의 군수물자를 포기하고 1만 4천 명의 피난민을 태워 경남 거제도까지 그들을 구출해냅니다. 이번 해외 참전용사 보은 평화 기원 예배에 자리를 빛낸 당시 메러디스 빅토리호 1등 항해사 로버트 러니 제독은 그때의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그는 당시 배의 선장이었던 메리너스 형제는 철수작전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성경이라고 말했다며 우리는 자기 목숨을 자기 형제자매를 위해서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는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급박한 상황에서 피난민을 구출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Brother Marinus, in response to my inquiry, reached over and he touched the Holy Bible and said, "The answer is here." Amen. As he touched the Bible, he said, "This is the answer. No greater love hath a man than to lay down his life for his friends."
흥남 철수작전의 책임 지휘관이었던 고 알몬드 장군의 유족과 193척의 함정과 수송선을 지휘했던 고 제임스 도일 제독의 유족, 장진호에 참전했던 진 화이트 미 해병 예비역 중령 등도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는 설교를 통해 오늘 대한민국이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의 결과라며 우리가 그 역사를 반드시 기억해 위대한 평화를 지켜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가 그 역사를 기억해야 평화의 봄을 앞당길 수 있고 위대한 평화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아니, 통일이 된 이후에도 우리는 6.25의 참혹한 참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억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축하 전문과 서한을 각각 보내와 참전용사들의 헌신과 이번 행사에 대한 감사의 뜻을 보냈습니다. 새에덴교회는 지난 2007년부터 한국전쟁 해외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그들의 노고와 희생을 기억하는 보훈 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선교 전략을 구축해 세계 선교를 활성화시키고자 KWMA가 주관하는 2018 세계 선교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전 세계 각자의 위치에서 시대에 맞는 선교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사역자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 속 불변의 진리, 바로 복음을 선포해야 할 책임과 의무를 되새겼습니다. 김보림 기자가 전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제로 열린 2018 세계 선교대회에서는 인공지능이 사람을 대체하는 시대 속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사람에게만 있는 영성의 재발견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대안이 제시됐습니다. 함께 그날까지를 주제로 발제한 KWMA 조용중 사무총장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선교 활성화 방안은 변하지 않는 말씀을 근거한 영성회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국교회가 살고 선교가 더욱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성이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욱 본질적인 것에 생명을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선교적 영성으로 우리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이어 조 사무총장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기계와 다른 것은 하나님의 창조적 영을 가진 것이라며 4차 산업혁명 속 선교 전략은 인간의 창조적 능력을 최대한으로 확장시키는 노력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전 세계 1,300여 명의 선교사들은 대회를 통해 선교지에서는 알 수 없는 선교 전략을 수립해 선교 현장에 적용할 계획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얻어지는 정보를 통해서 배우고 또 선교지에서 접목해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 선교사들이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어떤 매체를 통해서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지만은, 그러나 구체적으로 전문가를 초청해서 강의를 들었을 때 이제 선교사의 하나로서 야, 이거 굉장히 유익하다.
내 혼자 고민했다. 이런 게 있고 꼭 내 혼자만 선교하는 것처럼 그 엘리사 그랬을 때 하나님이 7,000명을 숨겨놨다는 그 말이 딱 와닿는 거죠.
급변하는 시대 속 선교사와 교회, 교회와 선교 현장을 연결하며 선교의 효율성을 높이는 2018 세계 선교대회는 시대가 요구하는 선교 전략을 모색하며 새 시대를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김보림입니다.
삶 속에서 영적 성장을 이루며 변화된 삶을 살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번에 진행된 예수 동행일기 학술 컨퍼런스에서는 예수님과의 지속적인 친밀감을 통해 영적 성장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조홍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교회가 영적인 에너지를 잃고 있다는 평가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을 두고 일각에서는 개인적 영성의 치중이 문제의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With Jesus Ministry 대표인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는 한국교회 영성 문제는 개인 영성에 집중한 결과가 아닌 바로 개인 영성이 병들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매일 예수님을 묵상하며 일기를 써보기를 강조하는 예수 동행일기 운동은 일상 속에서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임재를 매 순간 경험하는 훈련의 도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난 7년간 예수 동행일기에 매진해온 유 목사는 영성일기를 쓰는 것에 대해 하나님의 뜻이 자신에게 이루어지고 거룩한 삶을 사는 일종의 종교 생활을 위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의 협상도 아니라며 오히려 우리 안에 새 생명으로 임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연합함을 확신하고 동행함을 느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 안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정말 믿고 그 주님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면서부터 제 생각의 주도권을 주님이 가지셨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제 삶 전체를 바꾸는.
이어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 이강학 교수는 일상에서 성경과 자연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을 바라보면서 일어나는 감동을 일기에 기록했던 미국의 명설교가 조나단 에드워즈의 일기 쓰기에 대해 고찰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에드워즈의 일기를 읽으면서 그가 영적으로 성장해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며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계속 바라보려는 그의 노력은 하나의 귀중한 영성일기로 모여 영적 훈련과 은혜의 도구가 됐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에드워즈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아름다우심을 계속 바라보려고 했던 것처럼 예수동행일기는 성경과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과 활동을 계속 바라보자고 하는 운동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매일의 삶을 지속적으로 기록하는 예수 동행일기. 참석자들은 그 은혜의 도구를 통해 영적 성숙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길 희망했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
네, 필통 미니스트리 대표 김정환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저희 이제 필통 미니스트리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필통 미니스트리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이 필통이란 단어가 저희가 아는 그 필기구 넣는 가방인지도 궁금하고요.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연필, 지우개, 우리가 공부하면 생각나는 도구들을 담는 통이 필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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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통이죠.
네, 그리고 또 마음이 통하다, 필이 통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필통이라는 의미도 있고, 하나님의 사랑은 인종과 종교와 문화와 모든 걸 넘어서 통한다.
필통, 네. <laughs>
반드시 필통.
네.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체인데, 아니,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예요?
<laughs>
필통 미니스트리는?
정말 쉽죠. 필통을 보냅니다.
아, 네.
학용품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전 세계 어디든지 필요한 아이들에게 필통, 학용품, 사랑을 전달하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언제 설립이 되신 건가요?
3년 전 11월경에 설립이 됐고요.
네.
지금 3년 차를 맡고 있네요.
네.
<laughs>
어떻게 이 필통 미니스트리를 설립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도 좀 궁금해요.
처음에 그 독서 모임을 청년부와 함께 독서 모임을 하다가 우리가 지역사회 또 우리 교회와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없을까 그런 의견을 냈는데요.
네. 네. 네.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청소년들이 갖고 있는 중고 학용품 또 필통 이런 자기 것들 가운데 깨끗한 것을 이렇게 기부하는 그런 행사를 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이 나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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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게 해서 필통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각자가 갖고 있던 깨끗한 중고 학용품을 기부하는 콘서트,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주로 대상이 될 텐데 그만큼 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시작된 단체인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모든 아이들, 누구나 공부라는 학습이라는 통로를 통해 꿈을 이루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을 갖고 하나님의 세계를 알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환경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러나 한국에 있는 학생들, 또 우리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교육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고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은혜를 나누고 보답하고 그런 공부에 대한 생각들도 나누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필통은 공부와 학습을 상징하는 또 도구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어떤 성과를 좀 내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어떻게 진행을 해서 필통을 또 보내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요.
네, 네, 네. 처음에 그 중고 학용품을 보내다가 교회에 있는 이제 여전도회 분들이 그러니까 냅킨 아트란 공예로 필통을 만들어 보겠다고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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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게 손내음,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그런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겠다.
음.
선교지와 한국 교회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3년 전에 선교회를 구체적으로 설립하게 되었고요.
네. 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쉬운 방법으로 전 세계 아이들을 만나자, 그 아이들을 응원하자, 선교적인 비전을 나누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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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필통이 시작이 되었고요.
음.
많이 보내는 게 목표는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하나하나의 의미 있는 그런 필통을 보낼 수 있을까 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부교육자 시절부터 하면 5년 정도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5천여 개 이상의 필통이 대략 한 15개 나라에 전달되는 그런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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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필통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목사님께서 여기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손에 이렇게 들고 계신데 여기 이렇게 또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네. 네, 네.
이게 저희가 직접 참여를 해서 네, 그릴 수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냥 물질로 후원을 해서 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렇게 필통을, 이건 오늘 아침에 만들어진 필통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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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그 기독교 신앙이 있는 회사에서 필통, 네, 하셨는데, 그 인도에 갈 필통인데 직원분 한 분이 인도 코끼리를 그리셨어요.
네. 따끈따끈한, 네. 아. 네. 아.
정말 센스가 <laughs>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그래서 필통을 한다는 건 이 필통의 원판을 우리 한국에 있는 몽골 이주민 그 분들이 만드세요.
네. 네. 네.
이 원판에다가 우리 이제 재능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 또 이 안에 이제 편지를 써요.
네.
네, 우리가 요즘에 손편지를 쓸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거의 없죠.
근데 이렇게 뭐라고 쓰셨냐면, 네, 성경 말씀을, 네, 저희가 필통을 할 때 단순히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을 생각하고 하나님 마음으로 품어보고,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이렇게 손으로 직접 쓰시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저희가 이제 학용품을 또 담고 간식을 담아서 이건 곧 인도로 갈 예정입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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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렇군요. 여기 또 이것도 하나가 있어요.
네, 또 같이 하셨던, 네, 네, 아주 귀엽게, 네, 이게 정말 어르신들도 귀엽게 그리시고요.
이것도, 네. 네. 이것도 I love you라고. 네, 토끼 모양도 있고. 네. <laughs> 네.
우리가 어른들이 그림을 그릴 일이 거의 없거든요. 이걸 하실 때 너무 행복해 하시고 굉장히 기뻐하세요.
그렇죠. 네. 네. 오히려 어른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그리면서 또 좋은 일을 하기도 하지만 힐링의 시간도 되고 받는 아이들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필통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필통이다.
아, 네.
언젠가 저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네.
꼭 하고 오십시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아니, 얼마 전에는 또 이와 관련해서 음원도 발매가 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당신을 만나서라는 음원이었는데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녹음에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음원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가 참 우리 곁에 소중한 사람들 있잖아요. 부모님, 또 배우자, 또 좋은 선생님, 또 특별히 우리 자녀들.
네.
저도 이렇게 어린 자녀들이 셋 있는데요.
네.
너무 예뻐요. 근데 항상 예쁘진 않는데 <laughs> 잘 때 보면 정말 예뻐요.
<laughs> 아, 그게 포인트인가요? <laughs> 네, 천사 같은.
<laughs> 네, 근데 그 아이를 볼 때 어떻게 이 아이가 나한테 왔을까?
<laughs> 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 우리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 내 곁에 소중한 사람을 우리가 축복하는 노래예요. 그리고 이 노래에 우리 김브라이언 찬양사역자와 또 다른 여러분들이 찬양사역자가 함께 하셨고요.
네. 아, 네.
또 44명의 아이들이 참여했는데 그 중에는 우리 몽골 이주민 자녀, 소리가 참여를 했고요.
아. 네.
7살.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선한 목자교회 선한 사랑부라고요.
네.
지적장애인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 3명의 친구들이 이 노래에 참여해서 다양한 계층의 다양한 목소리들이 하나가 돼서 내 곁에 소중한 사람을 축복하고 또 그 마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남수단, 또 시리아 이런 나라들의 어려운 아이들을 우리가 함께 축복하자.
네. 네. 아.
그런 의미의 당신을 만나서 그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목사님께 드려보고 싶어요. 사실은 이렇게 복음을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 교육이라는 부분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교육은 우리가 성경도 공부를 통해서 더 깊이 알게 되잖아요.
네.
교육은 한 인격을 성숙시키고 성장시키는 너무 중요한 도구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교육에 대한 부분은 우리 부모된 또는 먼저 이 세대에 있던 분들에게는 정말 다음 세대를 향해서 꼭 주어야 될 교육이고요.
네.
이것이 우리를 경쟁하게 하는 도구보다 하나님의 세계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자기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의 교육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필통을 만드는 사람들한테도 신앙적인 교육뿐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세계적인 우리가 시민으로서도 마땅히 돌아봐야 될 그런 교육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2번 또는 3번은 필통을 직접 들고 선교지를 방문합니다.
어.
지난번 1월에는 시리아 난민을 이렇게 만나고 왔는데요.
음.
그 아기들을 전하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도 6.25 전쟁을 겪었고 어려운 시기를 겪었다.
음. 어. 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또 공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키웠다.
음.
너희들도 힘내고 꿈을 갖기 바라고 혹시 더 어려운 친구들에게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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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모든 것이 공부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이 작은 필통 안에 정말 희망과 사랑과 꿈과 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서 고스란히 전해질 수 있기를 저희도 항상 관심 가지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6월 25일은 남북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날이지만 올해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상처만이 아닌 한반도의 새 희망을 보게 되는 6월이 아닌가 합니다. 한국전쟁의 희생자들을 기억하며 이 땅의 평화를 만들어갈 남과 북을 위해 기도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